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오늘 목요일 새 아침이 밝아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읽을 말씀을 신명기 이십칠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 먼저 하나님의 말씀 묵상하고 또 기도로 나아가겠습니다. 모세와 이스라엘 장로들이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이 명령을 지, 너희는 다 지킬지니라. 너희가 요단을 건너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는 날에 큰 돌들을 세우고 석회를 바르라. 요단강을 건넌 후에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그 위에 기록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네가 들어가기를 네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말씀하신 대로 하리라. 너희가 요단을 건너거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이 돌들을 에발산에 세우고 그 위에 석회를 바를 것이며 또 거기서 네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 곧 돌단을 쌓되 그것에 쇠 연장을 대지 말지니라. 너는 다듬지 않은 돌로 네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을 쌓고 그 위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 번제를 드릴 것이며 또 화목제를 드리고 거기에서 먹으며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하라. 너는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그 돌들 위에 분명하게 정확하게 기록할지니라. 모세와 레위 제사장들이 온 이스라엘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스라엘아 잠잠하라, 들으라. 오늘 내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백성이 되었으니 그런즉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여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 명령과 규례를 행할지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 앞에 먼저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새 날을 저에게 주셔서 또 오늘 이 새벽에 더욱 기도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성령께서 친히 오늘 이 시간 이 자리에 또 기도하는 우리 성도님들 어느 곳에 있든 그 자리를 기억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한 말씀을 통하여 먼저 하나님 앞에 은혜를 깨닫게 하게 하시고 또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새 힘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은 모세가 죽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이라는 말씀 앞에 전제를 달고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에발산에 단을 쌓고 율법을 기록하며 그리심산과 에발산의 축복과 저주를 선포하라는 미리 그런 말씀을 우리에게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어, 신명기 십일 장 이십구 절 말씀에 보면 에발산과 그리심산이 있었습니다. 그리심산은 하나님께서 그 산을 보면서 축복의 땅, 축복의 말씀을 기억하게 하시고 에발산에 관하여서는 저주의 말을 기억하게 하셨습니다. 물론 그 두 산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는 무엇을 선택해야 되는지를 분명히 알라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오늘 말씀 앞에는 이 에발산에 관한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즉 에발산은 우리에게 저주의 땅이, 어, 저주의 말씀, 곧 하나님께서 벌하신다는 말씀이 있기 때문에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가고 난 뒤에 에발산에 가거든 그곳에서 하나님의 약속하신 그 말씀을 새겨라. 그 말씀을 그 돌비를 통해서 세워놓아라. 그리고 거기에다가 석회를 바르라. 이 석회를 바른다라는 것은 그만큼 무너지지 않는 것이죠. 돌단을 쌓으면 그것은 물이, 돌이 무너질지 몰라도 거기에다 석회를 바르게 되면 단단하게 굳게 되어서 그것은 항상 그 자리에 그대로 있게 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서 팔 장 삼십 절에서 삼십오 절 말씀에 보면 아이성의 전투가 끝나는 장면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때요, 여호수아가 백성을 이끌고 에발산과 그리심산이 있는 이 세겜 골짜기로 가서 모세가 명령한 대로 언약 갱신을 거행했던 모습이 실제적으로 있습니다. 그만큼 오늘 이 말씀은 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모세를 통하여 말씀하신 것이라면 여호수아는 이 말씀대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고 난 뒤에 이 서편으로 가는 것이죠. 거기에 있는 에발산에서 함께 이 일을 거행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 에발산에 관하여서 어떤 말씀이, 저주의 말씀이 거기에 돌판에 새겨 놓았을까? 저는 그것을 궁금하게 생각합니다. 어, 오늘 말씀 안에도 보면은 이러이러한 것들에 관하여서라고 우리가 읽지 않은 말씀 가운데 보면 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에 보면 여러 가지 범주의 그 저주의 항목들이 함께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 에발산에서 낭독하고 그 율법을 이제 거기에다가 돌판에 새겨 놓는 것을 보게 되면, 아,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멘 아멘 하고 화답하며 저희가 그렇게 순종하겠습니다. 율법대로 하겠습니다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것은 열두 가지 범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우상숭배에 관한 것입니다. 손으로 조각하거나 부어 만든 우상은 은밀히 에, 우상이므로 그것을 만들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안에도 보면 하나님께서 이런 돌비를 세울 때 우리가 석고까지 다 바르게 하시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쇠 연장은 되지 말라라는 말씀을 오늘 분명히 하십니다. 그 쇠 연장을 된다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그만큼 아름답고 예쁘게 조각하는 것을 말합니다. 좀 모난 것들을 깎아내면 아름답게 되는 것처럼 그런 것도 하나님은 원하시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 돌비에다가 석고를 바르는 것은 잊어버리지 않게 하는 것이지 그것을 마치 아름다운 장식품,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다. 와, 여기 돌비가 이렇게 아름답군요. 이런 것을 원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만큼 우상숭배를 철저하게 밀어내시면서 또 우리도 역시 그 우상숭배에 넘어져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 이 에발산의 교훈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부모를 경홀히 여기지 말라. 우리가 십계명 말씀 안에도 그렇게 기록되어 있죠. 그래서 우리가 부모를 섬긴다라는 것에 그만큼 우리는 힘을 써야 된다. 또 이웃의 경계표를 옮기는 자, 그래서 마치 그것은 이웃을 경홀히 여기는 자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것도 해악된 일이다. 맹인에게 길을 잃은 자가 있을 때, 억울하게 송사했을 때 그 사람의 마음을 들어주는 것, 만약에 그것을 들어주지 않을 때는 어떤 일이냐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구약에는 고아와 과부의 송사를 들어주라, 억울함을 풀어주라 라고 말씀되어 있습니다. 그것도 하나의 범주 안에 들어가게 됩니다. 어, 이것은 아주 윤리적으로 디테일한 부분이 또 있는데요. 계모와 동침하는 자, 아버지의 아내와 사랑을 나누는 자, 이거는 잘못된 것이다. 그런 사람은 저주를 받게 된다. 그래서 에발산에 이런 일을 해서는 안 된다고 어, 돌비에다가 써 놓아라 라는 것입니다. 또 이런 것이 있습니다. 짐승과 교합하는 자, 이것은 성적인 문란을 이야기하는 것이지요. 이제 이러한 행동을 하는 자, 절대 이 사람은 축복의 길이 아니라 저주의 길에 서 있다. 또 이복 친자매와 동침하는 자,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버지의 딸이나 어머니의 딸과 동침하는 자, 이것도 윤리적으로 하나님께서 원하, 하나님께서 축복의 길이 아니라 저주의 분명한 모습 속에 있다. 장모와 동침하는 자, 이것도 잘못된 것이다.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암살, 살인하는 자, 이웃을 죽이는 자, 잘못된 것이다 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또 이 안에 보면 뇌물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무지한 자를 죽이려고 뇌물을 받는 자, 이건 해서는 안 된다. 그렇기 때문에 에발산에 이러한 잘못된 것을 기록해 놓아라.
마지막으로 보면 불순종입니다. 이 모든 하나님의 말씀을 실행하지 않는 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갖가지 여러 가지 일들을 통하여서 에발산에는 우리 사람이 실제적으로 예, 예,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면 안 되는 행동들에 관하여서 강령을 거기에다 다 적어 놓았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더 이상 에발산에 찾아가서 그 돌비를 보면서 기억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 마음판에 하나님께서 주신 이 에발산, 그리심산과 에발산을 통하여서 에발산에 분명히 새겨놓은 이 말씀이 바로 우리의 심령 가운데 새김으로, 말씀을 지킴으로 더 우리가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 그것은 저주의 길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우리가 지켜가는 삶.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이 기도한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준행하는 것, 그것을 아름답게 지켜가는 것, 오늘 이 하루가 그런 복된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시간도 요단강 서편으로 가서 그곳에서 에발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음판에 새겨야 되는, 또 그들의 눈으로 보아야 되는 오늘 저주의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또 우리, 우리 가슴 안에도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는 것을 우리가 준행하는 삶이 되게 하시옵소서. 더욱 그리심산처럼 하나님께서 축복의 길을 우리가 걸어갈 수 있도록 오늘 이 하루도 복을 내려주시고 우리의 발걸음과 하는 그 모든 일에 그리스도인으로서 더욱 축복의 삶을 이어갈 수 있는 믿음이 되게 하시옵소서. 또 오늘도 기도함으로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성령을 우리 심령마다 보내시고 또 우리를 더욱 이 교통과 역사를 통하여 하나님의 새 하루를 복된 날이 될 수 있도록 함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양하며 주님 앞에 나와 보좌 앞에 경배하세. 왕의 왕 주께 거룩한 손 들고 경배해 주님께.